ABC가 나와있고요 A의 세로의 길이가 나와있고 A의 넓이가 나와있어요 그러면 우리 이 소문자 A를 먼저 구하는 게 좋겠죠 자 바로 구하겠습니다 X세제곱 플러스 12X 제곱 플러스 36X 플러스 8A는요 가로 곱하기 세로예요. 가로는 뭔지 모르겠습니다. 가로 곱하기 세로. 세로는 나와있어요. 세로는 이렇게 나와있고요. 가로는 모르겠습니다. 자, a부터 먼저 구하겠습니다. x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바로 a를 구할 수 있겠죠. 그럼 마이너스 8 그리고 48 그리고 마이너스 72 플러스 8a는 대입하는 순간 0. 여기서 우리가 a를 구할 수 있죠. 어 플러스 40 마이너스 32. 그럼 마이너스 32 플러스 8a는 0. a 값이 나왔습니다. a는 4입니다. 4. 그러면 여기 벌써 가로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. 가로의 길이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? A가 4면 여기는 4, 8에 32니까 조립제법으로 인수 분해 하면요. 1, 12, 36, 그리고 4를 내입한 32가 되면. 자, X 플러스 2가 두번 나와야 되죠. 마이너스 2, 내려오면 1, 곱하면 마이너스 2, 더하면 10, 곱하면 마이너스 20, 더하면 16, 곱하면 마이너스 32 더하면 0 됐죠? 어, 이거 한번더 나와야 되죠? 한번더 내려오고 1 이게 두번 있으니까요. 마이너스 2 더하면 8 곱하면 마이너스 16 됐습니다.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2에 하나 둘 제곱 그리고 x 플러스 8 자, 얘가 바로 a의 넓이 얘가 세로니까 바로는 x 플러스 8입니다. 얘가 가로예요. 가로. 가로의 길이는 x의 플러스 8.